어? 거기 조걸 사형 미끄러져? 떨어져서 콱 대주고 싶은 거야? 왜, 실전에서도 겁놓고 죽으려고?
아, 아니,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저, 청명아. 강도가 너무 강한 것 아니냐. 당사진은 아직 버거.
뭐? 강도가 강해? 동룡이 여유롭네. 사질 걱정할 정신도 있고. 거 가만히 있어봐. 자.
아, 아래 조심.
으악, 미친!
아니, 화산 제자가 절벽에서 미끄러져? 동룡이 죽고 싶냐 진짜?
어, 이설아. 괜찮더냐.
사형, 여기 어디예요?
뭐야, 여기 어디야?
사, 사형, 청명이 놈이 없습니다.
뭐? 아니 하필 걔가 없어지는 게 말이 되냐 말이?
저분들 화산인 걸까요?
무복으로 봐서는 장로분들 같은데 저렇게 많던가?
무의도 완전히 다른 것 같은데요? 와, 검로 완전히 안정된 것 봐요, 사형. 쩐다.
그런 것도 보이냐? 어린 것들이 보는 눈은 꽤 있네.
사고, 청명이 닮지 않았어요? 덩치는 완전 다른데.
닮았어. 아니, 같은 건가?
뭔 애들이 여기 있냐? 애들이 혼자 올라왔을 리는 없고. 누가 여기까지 와서 너희만 두고 갔더냐? 아니면 단체로 부모님을 잃어버렸더냐?
어, 뭐, 모르는데.
몰라? 음, 옷은 화산무복인데. 골 때리네 이거. 뭐, 내 알바는 아니지. 저쪽으로 가보면 요만한 이대 제자 애들이 도와줄 거다, 아해야. 헤매지 말고 그리 가보던가 하거라.
사형이랑 똑같은데요? 사형 아니에요?
무의, 청명보다 높아.
그, 대역께서는 누구십니까? 도호가 어찌 되시는지.
앙? 그건 알아서 뭐하려고? 집에나 가라, 아해야.
소소, 따라가자.
네? 어, 왜요? 처음 보는 분이...
성질머리 청명이야.
그래, 확실히 청명이다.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제자 자리라도 달라고 달라붙어야 하지 않겠더냐.
사숙, 걔 막내였는데요.
우선 붙거라 거라. 저리 걸음이 커서 놓치기 쉽겠구나.
사부해줘.
내가 왜 네 사부냐 임마.
사부.
집에 가라 아해야. 어르신 바쁘다.
사부.
아, 내가 왜 사부인데 임마. 어려서 그런가? 왜 이리 힘이 후달리지?
으이씨, 뭔 놈의 수련이 이렇게 무식해!
아직 더 할 수 있...
아, 설아. 거기서 더하면 내일 못 움직인다 요놈아. 너도 목검 놓고 늘어져 임마.
조금만 더.
너 제자로 들여도 수련 못하게 하는 수가 있다.
이, 일각만.
안 된대도?
반각.
안 돼 임마. 음, 아주 재능이 없는 건 아닌데 이게 묘하네. 뭐 처음 치곤 잘했다. 다른 놈들보다야 훨씬.
형님, 당보 왔소.
아, 저건 또 왜 왔어?
당연히 술 마시자고 왔죠. 어, 근데 웬 아이들이요? 높게 봐봤자 최후의 지수 같은데.
몰라 임마. 어디서 뚝 떨어진 건지 본인들도 모르겠단다.
거 팔자에도 없는 유관하게 생기셨소.
나도 모르겠다. 뭐 이참에 제자나 들여보지 뭐.
음, 그럼 아해들은 뭔죄요? 아는 것도 없는데 갑자기 생긴 스승이 성질이 그따구인.
뭐 임마?
사고 두 분 사이가 좋나 봐요. 저러면서도 낄낄거리는데요.
음, 그런 것 같아.
근데 저쪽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분 탓 아니야?
그런가? 하긴 어디서 봤을 리도 없네요.
애들 벌써 딴짓하고 떠들잖아 임마. 얼른 안 꺼져?
에잉, 아우가 기껏 형님 생각해서 왔더니만.
누가 오랬냐 새끼야?
아, 갈 거요. 제자 생기니까 이 아우는 뒷전이지 아주.
아, 얼른 꺼져 임마.
아, 간다고!
하, 검법을 보여주기만이라도 해주랴? 직접 하려면 좀 오래 수련해야 하고.
아, 예, 꼭 보고 싶습니다.
매화, 보여줘.
오냐? 보여달라는데 보여줘야지.
우와, 정말 멋있다. 자유로워. 아무것도 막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자유롭게 흩날리고 있어. 사형이 당가에서 피운 건 아주 약가였어.
검에서 꽃이 하나하나가 다 검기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이끌어지는 검기. 저걸 사람이 할 수 있는 건가? 아니, 여기서의 청명이는 그걸 할 수 있을 만큼 강한 거겠지. 저 정도면 충분히. 아니, 넘치도록 인정받을 수 있다.
매화, 매화야. 살아있는 것처럼 생생한 매화. 진짜 매화.
왜? 그렇게 좋은...
사부.
어? 어?
다 쉬었으니 마저 수련하면 되겠습니까, 스승님?
아니, 어, 언제부터 내가 너희 스승인데.
사부님, 자세 이거 맞죠?
허허, 요 꼬맹이들. <laughs> 뭐, 장문사형이 그놈의 제자들이면 그렇게 좋다고 그러니까. <laughs> 그래, 그거 맞다, 소소야. 이설이, 넌 손에 힘주고. 아니, 어깨에는 힘을 빼야지. 동룡이 넌 뭐하냐 임마. 상단세를 해야지. 왜 중단세를 하고 있어? 참, 여름이지? 깜빡했네.
아직, 아직 할 수 있어.
아설아, 더위 먹고 쓰러지면 답 없어 요놈아. 제자가 이 날씨에 무리해서 수련하고 더위 먹어서 쓰러졌답시고 의약당 실려가면 나만 쪽팔리지.
그, 그치만...
하루 무리한다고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다, 동룡아. 음, 덥긴 덥지, 오늘. 진이 그놈이 올해 수박을 구해뒀던가 그랬을 텐데 그거나 갖고 올까? 달달해서 어린애들도 좋아할 텐데.
또 왜요?
수박 어디 났냐? 내 통인가 구해왔다며?
그거 장문사형이랑 먹고 제자놈들 나눠줄 건데요.
내 거는?
아, 사형은 안 덥잖아요. 한소불침은 우습게 달한 인간이 뭔 수박이 필요하다고.
어, 갖고 간다.
아니, 미친 이 말코! 아, 진짜 저 망둥이 어떡하냐 저거. 수박이 먹고 싶으면 달라고 하든가. 그걸 냅다 훔쳐가냐 이 말코야.
오늘은 대충 이 정도로 끝내고 적당히 먹고 좀 쉬다가 들어가자. 어릴 때 놀아야지 나중에는 못 놀아 이것도.
우와, 수박 엄청 귀하지 않아요? 어지간하면 못 구할 텐데.
많이 귀해?
그럼요. 서역에서 얼마나 안 들어오는걸요. 서역에서도 왕족이나 귀족들만 아껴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화산이다, 화산. 대화산파가 못 구하는 게 어딨어. 이 여름에도 빙정쯤은 우습게 구할 수 있는데. 허튼 걱정 말고 얼른 먹어라, 아해야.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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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귀한 걸.
서브가 먹으라고 준 건데 뭐 어때요? 먹으면 되는 거지.
옳지, 많이 먹어라. 먹고 더 커야 힘이 제대로 붙지. <laughs>
아,
음, 아, 졸려요.
졸려? 그 내려가려면 좀 걸릴 텐데.
그럼 내려가서.
으아.
어이구, 그 상태로 내려갈 수는 있고. 됐다. 검존도 달았는데 설마 애들 다섯을 못 옮길까? 자. <laughs> 아, 그래. 장문 사형이 왜 제자들이고 좋다고 그렇게 입에 달고 사는지 알겠다. 나쁘지 않네. 꼬맹이들 가르치는 것도.